이렇게 공개됐는데 금조와 소진이와 함께하는 8명의 나인뮤지스가 돌스라는 노래로 이렇게 먼저 오프닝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그리고 새로운 퍼포먼스 무대가 있는데요. 새 멤버 금조와 소진 팀으로 나뉘어서요. 퍼포먼스 무대가 있고요. 그 퍼포먼스가 끝난 후에는 신곡 드라마의 뮤비 시사 후 오늘 최초 공개 드라마의 무대가 공개됩니다. 나인뮤지스 멤버들이 열심히 준비한 무대인 만큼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궁금하셨던 것들은 모든 무대가 다 끝난 후 포토타임을 포함한 질의응답 시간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근데 참 옆에서 보기에 키들이 너무 커서 네, 가까이 다가가기가 저로서도 약간 민망한데요. 네. 일단 오래간만에 듣는 돌스, 다시 들어도 노래가 정말 좋은데요. 반가운 얼굴들, 새로운 얼굴들, 네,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기자분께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입니다. 네, 한 명씩 또 할까요?
네, 한 명씩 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혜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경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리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손정아입니다.
네, 이 무대가 너무 떨립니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이웨리입니다.
네, 저는 더 떨립니다. 나인뮤지스 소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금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의 맏언니 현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2015년 1월에 이렇게 나인뮤지스가 새 미니 앨범 드라마로 컴백을 했는데요. 조금 이따 공개될 뮤직비디오와 많은...
경호 오빠 떨리시죠?
네, 아니요.
쉽지
지금 솔직히 제가
아, 그래?
않아요.
말씀드릴게요.
네.
나오기 전에 저한테 이 큐카드를 주셨는데 순서가 바뀌어서 지금 저도 머릿속이 조금... 네.
화이팅!
그리고 일단은 네, 새로운 얼굴 막내 두 분이죠. 금조와 소진이 네, 조금 더 기자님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새 멤버 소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Nasty Nasty로 이제 인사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나인뮤지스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기쁘고요. 앞으로도 이제 무한한 노력과 그다음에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앨범부터 나인뮤지스로 새로 합류하게 된 금조라고 합니다. 가수라는 꿈이 굉장히 제가 기억도 나지 않는 순간부터 오래전부터 꿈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이루어지게 돼서 너무 설레고 또 그게 나인뮤지스라는 이름일 수 있어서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말을 참 잘하죠.
이렇게, 네. 두 분 보니까 참 저도 연습생 때 생각나면서 참 풋풋한데, 근데 이 세 멤버 두 분이 반전 매력이 있다고.
네. 네, 무대에 서기만 하면 이 두 분이 이렇게 귀엽게 인사를 드렸지만 또 섹시한 눈빛을 발사하는 아주 무서운 신인으로 변합니다.
맞아요.
네, 보여주실 수 있으시죠, 무대에서?
네.
네.
네, 그래서 준비했다고 합니다. 세 멤버 금조 소진팀으로 나뉘어서 특별 퍼포먼스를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 오늘 저와 그리고 현아 언니, 혜미 언니, 에린 언니 이렇게 모니카의 Before You Walk Out My Life라는 곡을 부를 예정이고요.
네, 앞서 보컬팀에 이어서 저 소진, 성아 언니, 경리 언니, 미나 이렇게 칼 하나가미 안무가의 비욘세 파티션 안무를 카피해봤습니다.
네, 그럼 두 팀의 특별 퍼포먼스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왼쪽 다 같이 하나, 둘, 셋.
조명 떨어진 것 같죠? 왜 조명을
아우, 길다. 네. 오른쪽. 왼쪽. 네. 이제 나인뮤지스 멤버 단체 개인 촬영이 끝났고요. 이제 잠시 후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텐데요. 잠시 좌석 및 테이블 세팅 후, 네, 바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더, 네, 귀여운 포즈도, 네. 귀여운 이쁜지. 네, 감사합니다. 멤버들 잠시 무대 옆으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